이것도 어릴 때는 멋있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하고 난 걸 보니까 좀 자꾸 가리게 되더라고요. 막상 지금 보니까 좀 많이 후회되고 그러네요.
나는.
거기 왜 그려? 거기 왜 그려?
뭐 그린 거야, 이한이는?
아이고, 아빠 문신 따라 그리나 봐요.
도깨비인데.
아이고야.
이한아, 엄마가 손에는 그리지 말라고 했잖아. 어?
아빠는?
아빠도 했잖아, 그러면.
응?
아, 그래.
아빠는 어때?
할 말이 없어, 저러면.
바로 하네. 아빠는 왜 그렸어?
그래, 그래.
저러면 할 말이 없어.
제일 걱정되는 거는 아들들도 좀 몸에 그림을 그릴까? 어릴 때 저도 보여지면서 했던 거를 좀 좋아했었기 때문에 영향을 받아서 애기들도 이렇게 하는 거 아닐까.
아, 여기 계시네.
아니, 그림 그리고 싶으면 그려봐.
아.
딱 아이 키우는 집 느낌이네요.
네네.
이거 애기야.
애기야?
그래, 애기 작게 잘 그렸네.
애기가 근데 너무 예쁘다.
인상이- 예. 어머니를 많이 닮으셨나요? <laughs>
애기. 애기.
아빠. 그건 아빠야.
그건 아빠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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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괴물. 아빠 괴물 많아.
괴물?
괴물?
근데 주변에 이제 친구들이 그 얼굴을 봤을 때 계속 무섭다고 얘기했어요. <laughs> 조폭 아니냐.
오, 정말?
무섭길래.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희 구미경찰서 형사과에 근무하는
어?
어?
병이랍니다.
네.
예, 오늘 그 이제 납치 의심 신고가 있어가지고.
어?
납치 의심 신고가 있어가지고.
에?
뭔 소리야?
납치요?
납치 의심 신고가 있어가지고.
어디 가서 이렇게 떳떳하게 우리 사이다 이래 말하기도 좀 부끄러울 수도 있겠고.
아이고야, 아이고, 눈, 아이고, 아이고.
뭐 조폭이었나? 뭐 안 좋은 삶을 살았나? 진짜 때려치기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지. 솔직히 진짜 솔직히 심정은.
진짜? 아.
아니, 도대체 어떻길래? 아,
아, 약간 있으신, 아, 약간, 아.
뭔가 좀 잘난 곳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릴 때는.
아, 이거, 야, 이거 좀, 어우, 강해 보이시네요.
네.
오, 이때 더 심하셨네, 좀. 세셨네요.
네.
오!
턱도 좀 많이 이렇게 좀 도드라져 있고, 이제 눈도 작고 이렇게 좀 매섭게 생겼대요, 눈매가. 그래서 친해지기 전에는 엄청 좀 무서웠다는 얘기를 하는 친구들이 있었거든요.
일단 덩치도 크고 하니까 인상이 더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나쁘게. 모자 쓰고 아무 표정 없이 있으면 진짜 무섭거든요.
그래서 계속 웃어라고 저도 계속 얘기를 했었어요.
제 얼굴 너무 무서워.
얼굴이 무서워?
진짜 저 정도라고요? 아우, 아이고.
저는 그래도 지금은 너무 익숙해져가지고 저는 괜찮은데 이제 애기들 때문에 좀 많이 신경을 쓰게 되는 것 같아요. 크면서 무서운 아빠로 인식이 될까 봐 그게 걱정이 돼가지고.
아이고, 아빠한테 계속 도깨비라고 막 그러나 봐요.
씻으러 갈까, 이하나?
아, 우리 거품 놀이 하자.
거품 놀이 할 거야?
응. 우리 같이 거품 놀이 하자, 이거 갖고. 여기에. 근데 왜 다 안 내려가?
거품이?
응.
내려가.
남편이 오해를 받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제일 큰 게 이기도 하고.
뭐죠?
아, 어머! 아, 있구나, 있구나. 아, 있구나.
진짜 많이 속상하기도 하고 나중에 커서 아기가 또 어떻게 생각할지 이제 또 크면은 따라할 것 같다라는 생각도.
아, 있구나.
아.
오. 오.
우와.
아예
저기, 예, 센데요?
야, 어쩔 수 없네요. 야, 야, 어쩔 수 없네요. 야, 어쩔 수 없네요.
진짜 도깨비?
아, 얼굴에 도깨비가 있네.
있네. 있어요.
아, 그래서 아이가 도깨비로 했구나.
문신 한 번만 볼 수 있을까요?
아, 네네.
아이고.
오, 너무 무서운 도깨비가 있다.
문신을 처음에 하게 된 이유가 뭐예요?
턱 때문에 인기도 많이 없었고 뭐 잘 나가는 형들이나 누나들 보면은 문신도 있고 멋있어 보이기도 해서 이제 자신감도 좀 붙을 것 같고 좀 멋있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그렇죠, 또 어릴 때. 아.
반응이 좀 어땠어요? 문신을 하고 나서?
오히려 턱 이런 게 더 부각이 됐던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좀 그렇게 선한 이미지가 아닌데 이따가 또 문신까지 있으니까 얼굴이 좀 더 험악하게 보인다 해야 되나?
예.
팔 문신이 좀 세 보이긴 하네요.
그렇네요.
네.
이것도 어릴 때는 멋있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하고 난 걸 보니까 좀 자꾸 가리게 되더라고요. 막상 지금 보니까 좀 많이 후회되고 그러네요.
나는.
거기 왜 그려? 거기 왜 그려?
뭐 그린 거야, 이한이는?
따라 그리나 봐요.
도깨비인데.
아이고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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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한아, 엄마가 손에는 그리지 말라고 했잖아. 어?
아빠는?
아빠도 했잖아, 그러면.
아빠는.
아, 그래.
할 말이 없어, 저러면.
바로 하네. 아빠는 왜 그렸어?
그래, 그래.
저러면 할 말이 없어.
제일 걱정되는 거는 아들들도 좀 몸에 그림을 그릴까? 어릴 때 저도 보여지면서 했던 거를 좀 좋아했었기 때문에 그 영향을 받아서 애기들도 이렇게 하는 거 아닐까.
그냥 포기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도, 지우는 게 솔직히 많이 힘드니까 지우라고는 권유는 못 하겠고, 뭐 보일 것 같으면 이제 팔 내리라고 하고 잘 가리고 다녀라 이런 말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할머니 집 가자.
가자.
나는 솔직히 자기한테는 보여줘도 상관없다 생각하거든, 편해서. 장모님이나 장인어른한테는 좀 보이기가 좀 그렇지.
그러니까.
더군다나 생긴 것도 살짝 험하게 생겨가지고.
그렇지. 내가 항상 자기한테 말하잖아. 자기 모자 그렇게 딱 쓰고 있으면 진짜 범인상. 진짜 범인상.
범인상. 맞아요.
팩트 폭행을.
그러니까 우리 상이 그런 게 있어요. 예.
나도 한 번씩 네 얼굴 보고 흠칫흠칫 놀란다니까. 저녁에 이럴 때 이렇게 모자 쓰고 있을 때. 나 말했잖아 처음에. 무섭다면서.
슬프네.
미소를 잘 짓고 다니면 돼. 웃어봐. 응, 그러면 돼. 또 잘 웃으면 순둥순둥해 보여.
귀염상이 있어요. 또 웃으시면 저런 분들이.
도착했다.
봐봐. 한번 내가 저거 해볼게.
뭔데 그거?
컨실러. 가는데 이런 거라도 하고 가면 좋잖아. 와.
왜 가려지네?
와, 생각보다 진짜 잘 가려진다. 와, 대박. 아니, 나는 진짜 이거를 여기 진짜 한번 다 컨실러를 다 해봤으면 좋겠어. 문신 없는 몸을 한번 보고 싶어.
맞네, 나도 그렇네.
진짜.
아이고야, 누가 온나?
아니,
아니, 왔나?
아유.
어서 와.
또 손주들 오면 또 너무 좋아하시죠.
그렇죠.
예.
이 자식아.
아, 귀여워.
억지 인사네.
아이고.
근데 남편분하고 인사를 안 하시는데요?
인사를 안 하시네요.
제가 좀 장모님 마음에 싹 마음에 들진 않았었나 봐요.
아.
얼굴, 눈 매무새가 좀 매서운 거 뭐 이런 거 보시더니 혹시 그 나쁜 쪽에 있던 게 아니냐, 조폭이나 뭐 이런 쪽에 있었던 게 아니냐. 안 그래도 좀 안 좋게 보시는데 요거까지 더해지면 더 마이너스가 되지 않을까. 이거는 진짜 죽을 때까지 가려야겠다.
처음 왔을 때는 보니까 막 키도 크고 막 키도 굴신하고 막 잘생기고 좋더만 또 보니까는. 키도 큼직하고.
장신 좋더나? 나 별로였다.
그래서
그런
눈이 순한 인상은 아니지. 순한 인상은 아니지.
그래도 막 괜찮은데 봐. 넌 보니까 좋던데. 넌 보니까 좋던데.
사람마다 뭐 보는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좀 안 좋은데.
다르게 보일 수도 있지.
인상은
네, 취하겠어요.
<laughs> 너무 가운데에 이제 두고.
네, 뭐 식사나 잘 되시겠습니까 저래가지고.
그래.
할머니 보여줘.
뭐? 야는 다른 소리 안 하더나.
여기 없네?
여기 없지.
어디 있어?
안 돼.
예.
아이고.
아이고.
뭘 할래?
아이고야.
아니야.
그래갖고.
아이고 어떡해. 안 돼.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안 돼. 아이고 안 돼.
할머니 여기 도깨비. 할머니 여기 도깨비.
아이고 도깨비가.
여기 있어.
아이고 도깨비.
알았어.
아, 이거 좋아하지 않으시죠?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도 모르겠다. 진짜. 처음에는 몰랐죠. 옷을 긴 걸 입었으니까 몰랐죠. 아기를 낳고 그 우리 아니 동영상 찍은 거 있고 유튜브 찍어가 올렸는데 있는데.
아, 그걸로 알게 되셨구나.
아.
저걸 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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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어우.
뭐 조폭이었나? 뭐 안 좋은 삶을 살았나? 뭐 이런 말을 오르내리잖아. 우리 딸내미 또 그래 살고 우리 손지의 아비라 그러는데 그렇다 하면 속이 상하지.
아.
만약에 내가 애기도 안 가지고 팔에 있는 걸 봤어. 그랬으면 결혼 생각했을 것 같아?
안 한다. 안 한다.
그럼 당연히 안 했지, 그러면. 그거 갖다가.
아.
아이고.
예.
그러니까 아이가 먼저 아예 생겨서.
처음에 저기 데리고 왔을 적에. 그날 처음에 왔을 때는 막 가락했지? 가락했잖아. 가락하고 그래가지고 니 찔찔 짤고.
젊은 나이에 서로 준비도 안 된 그런 상황이었는데 연애하다가 아기가 생겨가지고 이제 와이프가 장모님한테 그걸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저한테 막 직접적으로 이제 막 뭐라 하시진 않으셨는데 와이프한테 좀 못된 소리를 했다고 그렇게 얘기 들었거든요.
내가 지우라고 막 했어. 지우라고 막 했는데도 저들이 안 지우겠대, 결국에는. 솔직히 지금보다 좀 더 나은 남자 만날 수 있지 않았을까.
아니, 그때는.
그런 마음에 어느 날 그렇게 해가 오니까 내 새끼라도 진짜 때려치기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지. 솔직히 진짜 솔직히 심정으로 봐.
딸을 아끼는 마음에 더.
네, 그쵸, 그쵸.
네.
저 공감, 무조건 공감 갑니다, 저희도.
또 자식이 또 찔찔 짜니까 또 마음이 약해갖고 또 어쩔 수가 없더라고. 애도 뱃속에 있다 크제. 뭐 어쩔 수 없이 뭐 그래 뭐 그래 했지 뭐. 뭐 내 새끼는 다 예쁘고 귀하고 내 자식만 그러면 잘난 줄 알고 좀 더 나은 사람을 만날까 그런 기대를 하는 거지 뭐.
혹시 그럼 지금 그 사위분의 마음이 어떤지 예상이 좀 되세요?
팔을 마음대로 내놓지도 못하고 지 나름 숨기려고 자꾸 이렇게 하는 게 보면 안쓰럽죠. 자기도 뭐 반성을 하고 그게 안 좋다는 걸 뭔가 안다는 거지.
지금은 후회라는 게 아마 네, 가장 크네요. 네.
아, 예. 그쵸. 저게 이제
일단 저는 와이프한테 먼저 보여주고 싶고요. 제 자식들한테도 좀 떳떳해지고 싶어요. 네.
자, 저를 좀 봅시다. 눈 감고요. 눈 떠보고 이마 근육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어요.
아,
눈 뜰 때마다 눈 뜨는 힘으로 뜨기보다는 이마 근육을 많이 써서 주름도 지고 눈썹이 같이 올라가고 있고요.
네.
뭐 무쌍이다 보니까 눈꺼풀이 좀 처져서 내려와서 위쪽에 있는 검은 동자 많이 가리고 있죠. 그래서 그리고 또 검은 동자를 중심으로 봤을 때 바깥쪽에 있는 흰 자위가 면적이 좀 작아요.
아, 네네. 네.
약간 어떻게 보면 외사시처럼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은 졸려 보이고 피곤해 보이고 그리고 좀 싸나워 보이는 인상이 좀 있죠.
아, 맞아요.
평상시에 숨 쉬는 거는 좀 어떠세요?
숨 쉬는 건 좀 괜찮긴 한데 이제 비염이나 이런 게 좀 심해가지고.
네네. 네. 네네. 숨 쉴 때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 하비갑개라는 부분인데 보면 오른쪽이 왼쪽보다 뭔가 많이 부어있죠.
아, 네.
이 점막이 부어있는 거거든요. 이걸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느냐. 이 점막 부분에다 열을 가해가지고 좀 점막을 쪼그라뜨릴 수 있어요. 그러면은 가운데 보이는 이 깜장색이 공기가 지나가는 길이거든요.
네.
그 공간을 좀 넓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완화를 시킬 수가 있어요.
이제 그런 식으로 좀 개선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이제 하관이 좀 발달되어 있는 느낌이잖아요.
네.
길이도 길고 폭도 넓고 돌출감도 이렇게 좀 앞으로 많이 나와 있어서 인상이 좀 세 보이고 그런 느낌이 있는데, 하면서 이제 인상이 좀 부드러워질 거고요. 좀 선한 이미지로 개선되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요게 이제 철없을 때 어릴 때 한 거라 가지고.
철없을 때라 하시면 대략 아, 그러세요.
20살.
네. 지우시고자 하는 타투를 자세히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타투를 아래쪽 타투하고 이 위쪽 타투하고 스타일이 좀 다른 것 같은데 다른 분께 받으셨습니까? 여러 번?
두 명한테 받았어요.
그러시군요. 여기는 약간 cover-up이 돼 있으시네요. 이 위에는 그래도 라인만 있는 상태이시고 좋습니다. 네. 문신이라는 게 완전히 지우는 건 불가능합니다. 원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신 제거 치료를 많은 분들이 받는 이유는 기대하시는 수준에 도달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여주신 타투들 중에서 팔꿈치 아래쪽에 있는 그 Japanese 이레즈미 스타일의 타투는 들어간 잉크의 양이 너무나도 많고 레이저에 잘 반응하지 않는 컬러들이 다양하게 조합이 돼 있는 타투예요. 반복해서 레이저 치료를 받으시더라도 원하시는 수준만큼 제거되지 않을 가능성이 꽤 있는 타투거든요. 받으실 때 지우실 걸 생각하고 받지는 않으셨으리라고 생각은 해요. 그때의 본인하고 지금 이제 자녀분이 있는 상태의 본인하고 상황이 좀 달라지셨잖아요. 그 안타까운 마음을 제가 몰라서 드리는 말씀은 아니고, 아쉽지만 지금 가지고 계신 타투를 원하시는 만큼 지우기 위해서 몇 번의 치료가 필요할지 예상하기도 어렵고 100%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자, 자신감을 업그레이드 시켜드립니다. 몸과 마음을 바꾸는 프로젝트 맥미남. 자, 이제 가장 떨리는 시간이 왔습니다.
네, 이게 한두 번도 아닌데 이 자리에 설 때마다 너무 떨려요.
네.
네, 그리고 그 도깨비 같다고 했던 그 인상이 달라졌을지도 너무 궁금하고 어떻게 달라졌는지도 궁금해요.
그러니까요. 네. 네네. 그러니까요. 예. 자, 같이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꿔줘내남자
맥미남
맥미남! 나와주세요!
나오세요.
아, 이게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아, 너무 궁금하다.
오!
아, 너무 궁금하다.
오!
아, 너무 궁금하다.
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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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 야, 저, 야, 어떻게,
오, 오, 오. 우와!
야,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야, 비율 보세요.
우와! 미쳤다!
비율 진짜 좋으신데요?
야!
나와주세요! 우와!
야, 나오시나, 야!
와, 비율 미쳤다.
비율이 너무 좋으시고.
크면서 무서운 아빠로 인식이 될까 봐 그게 걱정이 돼가지고.
지금은 후회라는 게 아마 네, 가장 크네요. 네. 엄마 여기 그리지 말래.
아빠는?
응?
아빠는 왜 그래?
제 자식들한테도 좀 떳떳해지고 싶어요. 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아, 왜 내가 떨려?
아, 뭐죠?
오!
아, 뭐죠?
뭐야, 뭐야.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야, 나오나요? 어, 뭐죠?
나와주세요. 아!
뭐야, 뭐야? 아! 뭐야, 뭐야?
아니다. 아! 나와주세요.
뭐야, 뭐야?
아니다. 아! 애기다, 애기다.
야!
애기다, 애기다.
야!
우와!
야!
우와! 우와, 진짜 달라졌다. 우와! 우와, 진짜 달라졌다.
야, 진짜 이제.
인상이 선해지셨는데요?
야, 근데 진짜 인상이 완전 부드러우셨어요.
네.
야, 너무 멋있으신데요?
와, 진짜 너무 달라지셨다.
네.
완전 호감형으로 바뀌셔가지고.
우와, 너무 진짜 신기하다.
아. 아, 저희가 우스갯소리로 이제 관상은 과학이다
네네.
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지금 인상뿐만 아니라 이 관상 자체가 좀 바뀐 느낌이에요.
얘기하죠. 예. 네.
진짜, 진짜.
약간 이제 복이 들어오는 상으로 바뀌신 것 같은데 이렇게
예. 눈매가 되게 선해지셨어요.
우와, 진짜 신기하다.
맞아요. 이렇게 환하게 웃는 게 얼마만이신지.
네네.
이게 20살 초 이후로는 제대로 웃은 적이 없는 것 같아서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와.
어머.
아, 지금 너무 선하신데요?
진짜.
너무 선하신데요?
진짜 잘생겨주셨네요.
네.
예.
저는 특히 이제 장모님이랑 또 장인어른의 반응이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떠신가요?
우선 처음에 딱 보자마자 이제 엄청 잘생겨졌다고. 이제 우리 사이가 최고다.
아, 사람 보는 똑같네요.
네.
아.
장모님이 약간 이제 좀 자랑하러 데리고 다닐 것 같아요, 사위를.
진짜.
동네 약간 딱 있잖아요. 우리 사위야 이러면서.
네. 근데 이 얼굴의 컴플렉스는 그래도 많이 보완이 되신 것 같아요.
네네.
근데 한 가지 굉장히 큰 문제가
맞습니다. 예.
맞아요,
있었거든요. 좀 큰 문신이 있었는데 이거는 또 어떻게 됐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그렇죠. 야, 이게 금방 될 게 아니거든요.
네.
네.
맥미남을 통해서 이제 감사하게도 이제 막 지우는 작업을 시작하게 됐어요.
아, 지금 과정이 들어갔나요?
네네.
회복 과정을 고려했을 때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진행을 하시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말단 부위부터 부분적으로 여러 차례 지우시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타투의 면적하고 지금 컬러가 여러 가지 추가가 돼 있어서 그런 점들을 고려를 했을 때 요 팔꿈치 아래 부위 시술을 받으시기 위해서 제 예상으로는 20번 이상의 치료가 필요할 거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문신을 받으실 때보다는 제거하실 때의 통증이 훨씬 심하다는 거는 거의 모든 분들이 인정하시고 계세요. 좀 우스갯소리긴 하지만 10배 정도는 아프다. 굉장히 험난한 과정이 될 거예요. 그래도 치료의 의미가 있으려면 지금 상태에서 최대한 옅어지게라도 해드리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걸 위해서 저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지금
여기가 이제 지운 거고.
아, 과정이에요, 지금. 그렇네. 아, 요거 다 지운 거예요?
네네.
오, 지워지는구나.
어머, 어머.
그래도 이제 계속 과정을 하시다 보면 이제 깨끗해질 수 있겠네요.
네, 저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야, 진짜 이게. 자, 우리 도깨비 내 남자의 주치의십니다. 우리 안승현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날카롭고 그 매서운 도깨비의 내 남자.
네.
천사처럼 이렇게 뭔가 부드러워진 인상을 가지시게 됐는데
네. 맞아요.
네.
비법이 진짜 너무 궁금해요.
네, 궁금합니다.
네, 일단은 코가 좀 길어서 중안면부가 길어 보이고 턱이 발달돼서 이제 좀 날카로워 보이는 인상을 줬었는데요. 턱의 크기를 줄여서 이제 좀 부드러운 인상으로 바꿔주었고요. 코가 이제 덜 길어 보이게 다듬어서 전체적인 얼굴의 밸런스를 좀 맞춰주었습니다.
근데 말을 되게 쉽게 하시는데 사실 너무 어려울 것 같거든요.
맞아요.
와. 특히 이렇게 피부가 이렇게 웃을 때마다 막 반짝반짝 광이 나거든요.
광이 납니다. 그러니까요.
일단 여드름도 좀 있었고요. 이제 모공이 조금 이렇게 좀 큰 피부였는데 피지 분비를 좀 억제해서 여드름이랑 모공을 개선해주고 색소 레이저로 피부결을 좀 살려주는 그런
그래요.
와.
시술들을 피부과 원장님께서 <laughs> 꼼꼼하게
야.
와.
진행해 주셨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피부가.
그러니까요.
너무 좋아지셨는데?
그렇죠?
네, 사실 뭐 저도 뭐 무서워 보인다, 화나 보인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어요.
맞아요. 약간 있으세요.
네, 그래서 그냥 첫인상이 좋으면 사회생활은 확실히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근데 내 남자가 이제 웃을 때 인상이 되게 좋으시거든요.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웃을 일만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아, 감동의 makeover를 장식해 주신 우리 맥미남의 의변 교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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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남자들의 몸과 마음 그리고 인생이 업그레이드 됩니다. 자, 계속해서 함께해 주세요. We will 맥미남!
맥미남!